고아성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정말 너무나 아름다운 화이트 스커트와 네이비 스웨터, 저 니트 스웨터라 그러죠. 예, 그냥 니트라 그러나요? 예, 예. 여튼 하여튼 우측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아한 거짓말의 이한 감독님과 이 영화를 이끌어 나간 화이팅! 네, 이한 감독.
일단 시나리오 자체는 너무 좋았는데 처음 읽었을 때는 자신이 정말 하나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꼭 연기를 할 때 물론 똑같은 경험이 있어야 그 연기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겪어봐야만 하는 연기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느낌으로라도. 예.
예, 그 중에 하나가 좀 가족을 잃는 슬픔 이런 건데 저는 그런 경험이 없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좀 시나리오 자체는 너무 훌륭하고 너무 재밌었는데 자신은 없었어요. 아무래도 배우분들, 감독님이랑 우리 김희애 엄마랑 또 제가 향기를 여왕의 교실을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그 드라마를 보게 되는 계기가 제 주변에 어떤 분이 저랑 너무 닮은 친구가 나온다고 <laughs> 한번 드라마를 보라고.
진짜 넌 줄 알았다며?
예.
예.
그래서 봤는데 정말 비명을 지를 정도로 똑같은 거예요.
<laughs> 아, 여왕의 교실 보면서 아, 뭐 이렇게 비명을 질렀어요.
예, 예. 그래서 보면서 아, 저 친구랑 언젠가 언니 동생 사이로 나오면 정말 재밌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빨리 그 행운이 찾아왔어요.
그러면 지금 현재 양이 90년생이죠? 아, 2000년생.
2000년생. 네.
제가 계산이 안 될 정도로 어려워요. 2000년생이죠. 올해 14살.
아, 이제 15살 됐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예, 15살 되셨는데 2000년생인데 이제 몇 년 후에 고아성 씨의 모습으로 이제 성장을 하는 거죠.
<laughs> 미안해.
<laughs> 왜 미안해요?
<laughs> 아니야, 저보다 훨씬 더 예쁘고 훌륭한 여배우가 될 거예요.
예, 아주 이쁜 애들끼리. <laughs> 예.